안녕하세요. 알찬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요즘에 어떤 분야가 주목받고 있는지 아시나요? 요즘에는 기후변화의 문제성이 드러나면서 친환경 분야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미래를 대비하는 핵심 분야인 신재생에너지 관련 자격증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신재생에너지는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의 합성어로 기존의 화석연료를 변환시키거나 햇빛, 물, 바람, 지열, 생물유기체 등 재생이 가능한 에너지를 변환시켜 이용하는 에너지를 이야기합니다. 특히 탄소 중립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되며 신재생에너지가 떠오르게 되었는데요. 환경 친화적이고 고갈이 되지 않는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기후 변화를 줄이고자 친환경 에너지의 중요성이 앞으로도 지속될 전망입니다. 그럼 친환경 분야로 취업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친환경 관련 자격증으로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신재생에너지발전설비산업기사, 신재생에너지발전설비기사인데요. 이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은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에너지의 설비, 유지보수 등의 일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신재생에너지의 3분의 1을 담당할 것이라는 태양광 사업에 취업할 때 도움이 된다고 하니 취득해 놓으면 미래에 대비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전문성 있는 자격증인 만큼 아무나 취득할 수는 없는데요. 응시자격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산업기사 자격증의 경우 관련 전공 전문대 이상 졸업 또는 관련 직무 2년 이상의 경력이 있어야 되고, 기사 자격증은 4년제 학력 또는 관련 직무 4년 경력이 있어야 자격이 충족됩니다. 조건부터 갖춰야 응시할 수 있는 기술직 자격증이기에 많은 곳에서 우대해주고 취준생분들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고졸, 전문대졸, 비전공자는 다시 대학교를 들어가기 전에는 못 따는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오히려 일반 대학을 다니는 것보다 더욱 빠르게 응시 자격을 채울 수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이 많지만 보통 많이 이용하시는 방법은 학점은행제입니다. 학점은행제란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평생교육제도로 고졸 이상의 학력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학년제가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을 이용한다면 훨씬 빠르게 자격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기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고등학교 졸업자 이상이면 41학점만 갖추면 되고 기간은 15주로 약 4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한 학기에 최대 24학점, 1년에 최대 42학점으로 이수학점 제한이 있습니다. 해당 학점은 보통 온라인 수업으로 이수하며 이외에도 다양한 방식으로 채울 수 있습니다. 신재생에너지발전설비산업기사 자격증은 작업형 실기시험이 없기 때문에 독학으로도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재생에너지발전설비기사 실기의 경우 전기공학 관련 문제의 비율이 늘어나면서 필답형으로 필기시험 준비하듯이 암기로만 승부하기엔 어렵고 비전공자의 경우에는 인강이나 학원을 추천드립니다. 신재생에너지발전설비산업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관련 분야의 전망을 보고 미래를 위해 도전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친환경 전문가 육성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는 만큼 태양광발전 및 관련 분야의 취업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그 첫걸음 내딛고 싶으시다면 응시 자격부터 되는지 확인해보시고 필요한 과정만 도움받아 원활하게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